7시에 위치하고 있는 노란색 프로토스 카드, 현재 MVP clan의 두 번째 주자 임준형 선수입니다. ESL 랭킹 315위 2승 5패, 테란전 경기 0승 0패 가지고 있는 MVP의 두 번째 주자 임준형 선수는 7시 노란색입니다. 이에 반면에 1시 쪽에 위치하고 있는 현재 럭셔리의 선봉주자로 1kill 중인 정수현 선수 1승을 하면서 3승 4패가 되어버렸고, 이제 1승만 더 한다면 승률 50%를 넘길 수 있는 정수현 선수는 1시 빨간색 테란입니다. 이번 맵은 매치포인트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고지형 난전 맵이고 1시, 7시, 그에 반면에 러시거리는 38초고 프로토스 대 테란전 17대 21로 테란이 앞서 나가고 있는 맵 매치포인트. 과연 정수현이 임준형까지 끊어줄 수 있을지, 아니면 임준형이 정수현 끊어버릴지. 지금 임준형 선수 지금 보시다시피 서치가 굉장히 빠르죠. 이거는 가스러시인데 정수현 바로 barracks가 아니, 바로 가스통. 야, 딱 보시다시피, 야, 일단은 이제 게이트 올려주면서 일단 barracks 올라가던 모습. 야, 일단 barracks. 야, 일단 barracks 짓고 가스 이제 올려주고 있고 probe 가지고 견제. 야, 일단은 지금 SCV만 계속 찍어주면서 여기도 assimilator 올려주면서 코어까지. 일단 임준형 선수는 가스러시를 실패를 했지만 그래도 견제를 계속하고 있는 probe 한 마리. SCV 지금 일단 컨트롤. 그리고 이제 supply depot 건설, 아니, 팩토리 건설합니다. 이제 가스 조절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무난한 더블이고, 그에 반면에 토스는 이제 코어가 완성되기 때문에 가스를 일단은 캐면서 가스 이제 사업 돌리고 dragoon 찍고 뭐 무난한 더블을 선택을 하겠죠.
야, 지금 보시다시피 어차피 지금 뭐 SCV 이제 슬슬 빼주고 있고, dragoon이 이제 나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빼주는 거고, 이제 마린 이제 두 개에다가 벙커를 짓네요. 그냥 아예 벙커를 지을 필요까지는 있나요? 정수현이 좀 안전하게 하는 것 같은데 벙커를 그냥 지어버리네요. 야, 안전하게 합니다. 진짜 안전테란. 안전테란 벙커 완성시켰고, 이제 machine shop 달면서 돈 모으면 앞마당 갈 거고, 뭐 임준혁은 일단 앞마당 가면서 two gate까지. 님들 자나요? 이분들 자시나 보네. 조코 노루님 안녕하세요. 그만 주무시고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일단은 pylon 찍어주면서 probe 계속 찍고 dragoon 뭐 계속 찍어주고 있는 모습인데, 이제 뭐 machine shop 달렸게 다 탱크를 뽑고 machine shop에서 업글을 돌리고 이제 앞마당까지 일단 one 탱크 찍어주면서 이제 machine shop에서 업글 돌려주겠죠. 인구수도 막혔기 때문에 supply depot에도 돈을 좀 투자를 했고 이제 업글을 해야 되거든요. 야, 다 탱크를 뽑고 지금 업을 돌려주고 있는 모습. 부산갈뱅이님 건강했습니다. 여러분들 럭셔리 clan인데 럭셔리 clan 안 보고 다른 clan 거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간에 일단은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일단 two fac 올라갑니다. 일단 one 탱크. 야, 일단은 다 DT 갔어요. 아, 드림팀이었구나. 언제 나가셨지? 아무튼간에 one 탱크. 아, 그래요? 아, 난 럭셔리인 줄 알았네, 여태까지. 아, 아무튼간에 일단 one 탱크. 왜 two 탱크까지 나오는 모습. 압박 주지만 siege mode 됐거든요. 어차피 repair하면 그만이기 때문에. 그리고 앞마당 돌리고 임준형은 two gate 그 로보틱스 facility 이제 완성되면 observatory까지. 어차피 two fac에서 계속 업글 돌려주고 있거든요. 어차피 지금 뭐 업글 two fac에서 병력 뽑고 돌리면서 뭐 병력 뽑아주고 있는 것이고, 뭐 토스도 지금 뭐 dragoon들 뽑아놓고 멀티 가져갈 준비하는 모습인데, 팀손님 안녕하세요. 이제 멀티 갈 겁니다. 지금 probe 빼놓은 거 보면 3게이트 그 observer까지 찍어주면서 observer로 시야도 확보해놓고 탱크 지금 3탱크 나갑니다. 지금 약간 전진성.
퉁치고 여기 탱크 이제 dragoon 빼죠. Dragoon 숫자가 지금 2기, 3기, 4기, 다 6기 있지만 지금 2팩에서 뭐 탱크 vulture, 이제 vulture를 찍네요. 이거는 지금 한번 나가겠다는 걸 수도 있지만 이제 안 나가지고 있고, 일단 마인드 깔아야 돼야 되거든요. Probe 일단 커트. 그 추가적인 멀티 command 갑니다. 스캔 달면서 armory까지 일단 무난하게 지금 가고 있는 모습. 무난하죠. 토스도 심시티 해놓으면서 무난하고, 추가적인 멀티를 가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제 nexus를 건설해야 되는데 아직 nexus를 건설을 안 하고 있고, 야, 일단은 지금 병력들 일단은 모아놓고 있습니다. 계속 계속. 고초보 병력은 이제 게이트를 늘려야 되지만 게이트 안 늘리고 멀티 가네요. 그죠? 일단 멀티 가고 이제 게이트 늘릴 텐데 한 3게이트밖에 안 돼요. 이에 보면 테란은 vulture mine들 깔아놓으면서 추가 command 내려놓고 수비하고 한 방 모아야 되는데, 임준형 선수는 어차피 추가 멀티 가면서 마찬가지로 게이트에서 병력 뽑고 있고 옥저버도 찍고 이제 아둔까지. 뭐 토스는 지금 무난한 상태입니다. 테란도 무난한 상태고, 그냥 뭐 일단은 여기다 수비로 해놓고 이제 command 내리고 탱크와 vulture들이 움직이면서 병력 일단 이제 3팩까지 이제 뭐 4팩까지 그리고 5팩까지 일단 병력들이 지금 본진으로 들어오는데요. 이게 병력 본진으로 오는 이유가 있나요? 따로? 일단 지금 3팩이네요. 아, 이거 factory인 줄 알았는데 엔지니어베이였고 일단 3팩. 야, 일단 병력 일단은 미네랄 멀티 완성됐겠다 내리고 있고, 오히려 테란이 더 빨리 돌려요 자원적으로는. 뭐 임준형도 일단 나오고는 있지만 지금 zealot 태웠겠다. 자, 한번 나갑니까? 이러면서 타 진출 한번? Dragoon도 일단은 많거든요. 한 부대는 되기 때문에 한번 나갈 수도 있어요. 지금 곧 러쉬로 한번. Zealot 지금 drop을 가는데 지금 Stargate 그 Templar Archive 지금 한번 셔틀 움직여 주려는 모습. Vulture를 안 맞은 견제 잡히고 siege mode 해놓고 turret 찌면서 vulture 놔두고 추가 병력들 빼고 factory 이제 늘려야 되는데 factory가 아직까지는 지금 이제 4개가 하고 있고 5개 6개 막 늘어날 겁니다. 한 6개 정도.
한번 들어온 겁니까? 지금 셔틀이 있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면 옵저버 일단은 던지고, 정수현 선수 수비하기 위해서 탱크들이랑 vulture들이 일단 부라부라 오죠. 내리면서 한번 들어가 볼 생각인지 일단은 무리하지 않고 zealot들을 일단 다 잃었고 셔틀까지 터졌어요. 일단은 엄청난 손해를 봤죠. 지금 엄청난 손해를 봤습니다. 이러면서 계속 dragoon 찍어주면서 arbiter tech까지 타준 임준형 선수 반면에 정수현 아직까지 4 factory, 그리고 이제 armory 2개, 그리고 facility. 그쵸, 빠르게 빨리 factory 늘려줘야 되긴 하지만 아직까지 안 늘어납니다. 야, 일단 vulture까지 이제 찍어주면서 vulture 11시 쪽으로 돌려주지만 아무 이상 없고, 이제 factory 5개, 6개까지. 야, 일단은 부산 갈뱅이님 다시 안녕하세요. 야, 일단 병력 여기 한번 mine들 일단 제거하면서 11시 starting 가져가려고 하는 모습인데, 야, 여기 병력 여기도 vulture 견제. 일단은 정수현 vulture 견제 하는데, 야, 임준형 약간 흔들렸죠. 비비면서 막아내고 있는 모습. 일단 막은 모습. 한 방 나갑니까 지금? 어째 01업이고 이제 02업 한번 나갈 수도 있는 상태. 추가 팩트 탱크에서 탱크 계속 뽑고 vulture도 다시 뽑아주면서 업글을 꾸준히 돌리고 한 2업 정도까지 2업 타이밍. 아래쪽에 자리 잡으면 또 여기 타격이 좀 크거든요. 임준형 선수는 mine 제거하면서 멀티를 가져가려는 모습인데, arbiter가 이제는 찍어놓으면서 01업 돌리고 게이트 일단 8게이트에서 뭐 탱크 vulture 상대할 만큼 병력을 막 dragoon zealot을 생산을 해야죠. 지금 추가 병력들이 없기 때문에. 야, 이거 병력들 일단은 지금 가는 모습. Dropship. 예, 보시다시피 이게 지금 정세현 선수 factory 계속 눌려주면서 한 방을 모아주고 있는 모습인데, 업글을 기다리면서 mine들 일단은 계속 깔면서. 게이드가 아니야. 그때 5만 포인트 받아놓은 거 있잖아. 야, 그때 누가 어디서 기권해서 우리한테 5만 포인트 준 데 있는데 그거 좀 주면 안 되냐, 포인트 좀? 암튼간에 그 병력들 그거 기권에서 5만 포인트 받았을 텐데. 일단 탱크 marine들.
어디에 썼냐 그거? 어디에 썼어? 이제 와, 사기꾼들. 암튼간에 지금 언제 썼냐고. 그 전 시즌 때 5만원 포인트 받았는데 이번 시즌에 디자인도 안 만들었잖아. 이번 시즌 때 디자인 하나도 안 만들었는데 뭔. 암튼간에 병력 지금 8패. 계속 뽑고 dropship 견제 가나요? 일단 한방 일단은 모아주고 있는데 계속 정수현은 임준형 선수 일단 게이트 늘리면서 Arbiter 일단은 보유를 하고 있고, 비터 보유했을 거거든요? 비터 죽었나요? 나왔죠 이미. 야, 이거 병력들 일단은 계속 찍어줘야 되지만 지금 병력이 일단 뽑아주고는 있지만 계속 일단 병력은 계속 뽑아주고 있긴 하거든요. 지금 일단 5시 멀티 내리고 있고, 테란이 이제 1업이 될 수준인데 안 가요 공격을. 일단 vulture로만 따로 견제합니다. 이렇게 탱크를 시즈 모드 하면서 마인들 아래쪽에 깔아놔야죠. 그렇죠. 일단 probe dragoon들 일단은 지금 들어오는데 차라리 여기 probe 다 털어야죠 지금. 야, 이제 흔들리죠. 엄청나게 흔들립니다 이거. 진짜 많이 흔들리는 수준이거든요. Dragoon 또 올라오는데 마인 터지면서 dragoon 터지고 있고, 이득 많이 보고 있는 탱크와 vulture. 야, 이득 많이 보는데요 지금. Probe 다 털었죠 지금. Dragoon도 어느 정도 터졌고 이제 한 방 가야 되는데 안 가요. 그래도 묵묵부담이죠 지금. 아예 갈 생각 전혀 없습니다 지금. 근데 임진영도 200 다 채웠어요 지금. 한 방이 두둑하죠 지금. 그래도 Arbiter는 계속 보유하고 있고, 여기 한 개 있는 것도 모르나요? 앞에서 저거 mana 분명히 많이 찼을 것 같은데. 근데 그래 토스 한 방 나가준 모습. 니콜 대비 다 돼 있는 상태고요. 터렛을 보여준 것만 해도 본진에다 열 몇 개 지어놨고, 니콜 떨구면 녹는다. 이 못 떨궜네. 떨궜으면 녹았을 텐데, 아, 이거 정수현 입장으로서는 떨궜어야 됐었다고 입장을 하겠지만 안 떨궜어요 지금. 떨궜으면 마인이 다 터졌긴 했지만.
지금 이쪽에 병력 지금 probe 하나 pylon 찍고 일단 병력 움직여주면서 한방 어떻게 막아낼지 이거를. 응? Dragoon 왜 죽이죠? 뭐야? 피 없는 거 죽이는데요. 자신이 알아서. 그냥 뭐 하나 더 찍겠다는 것 같은데 죽이고 나서부터. 토마토님 hi요. Arbiter를 하나 더 찍는 것도 아닌데 인구수 198인데 그대로 뭐 200 채우려고 죽인 건지 몰라도. 뭐요? 일단 Arbiter 일단 움직여주고 있는데 이 병력도 일단은 계속 움직여주고 있죠. 일단 빈집 러시 한번 갑니까? 테란 병력이랑 갈렸거든요. 부랴부랴 일단은 수비하러 가는데, 자, 좁은 길이에요. 토스가 개 싸움하기는 불편한 자리. 손해보는 자리에요. 전투하면 토스는 테란으로서는 이득 보는 자리고요. 이쪽 병력이랑 이쪽 병력 한번 덮치나요? 야, 병력들 일단 시즈 모드 풀 때 한번 덤비는데 zealot들이 일단은 잡히고 있고 정리되고 있고 뒤에 병력도 한번 더 덤비지만 테란 사기 보여줍니다. 2업이거든요. 토스 녹죠. 깝치면 안 돼요. 인구수 폭사된 거 보세요. 야, 나 치고 나가죠. 이제는 너무 많아요. 병력이 많고 업글도 좋고. 야, 업도 좋기 때문에 일단은 옵저버까지 꺼내면서 한방 병력도 이제 시즈 모드 여기 하면서 멀티 날리기 작전 들어갈 텐데, 아, Arbiter가 아무것도 안 쓰고 싸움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 만약 Arbiter가 뭐 stasis field를 쓰면서 상대방의 탱크 병력 다 올려주면서 전투했다면 뭐 할만한 전투가 되겠지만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단순 그냥 zealot dragoon 꼬라박으니까 상대가 안 되죠. 일단 탱크 4대 내리면서 여기다가 야, 넥서스 점사까지 여기 넥서스 여기 날렸고요. GG 받아내면서 스코어. 야.